소년 삼국지 제44화 조조의 반격, 여남을 위협하다. 유비의 기만술에 속아 넘어갔다는 사실을 깨달은 조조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탁자를 내리쳐 부수고 휘하 장수들에게 호통을 치는 그의 모습은 흡사 불을 뿜는 사자 같았습니다. 이 어리석은 놈들, 유비 그 간사한 놈에게 속아 넘어가다니. 내가 영웅이라 칭했던 그 놈이 감히 내 손아귀를 벗어나려 했단 말인가. 당장 병력을 보내 그를 잡아와라. 조조는 즉시 대군을 편성하여 여남을 토벌할 것을 명했습니다. 여남은 유비가 새로이 근거지로 삼은 곳이자 황건적 잔당 유벽과 공도가 세력을 규합하고 있던 곳이었죠. 조조는 이 반란의 불씨를 완전히 진압하고 감히 자신을 배신한 유비를 잡겠다는 일념으로 불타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심복이자 용맹한 장수인 조인에게 선봉을 맡기고 이전, 우금 등 이름난 장수들을 부장으로 삼아 대군을 이끌게 했습니다. 조조의 군대는 거대한 물결처럼 여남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의 기세는 관도대전의 승리로 더욱 드높아져 있었고 유비를 향한 조조의 분노가 병사들의 사기를 더욱 불태웠습니다. 여남의 위기, 유비의 고뇌. 한편 여남에 도착한 유비는 장비와 재회하고 유벽과 공도와 손을 잡으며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조조의 곁에서 억눌렸던 자신의 포부를 이제 막 펼쳐 보이려 했죠. 유비의 합류로 유벽과 공도의 사기도 높아졌고 여남은 잠시나마 활기를 띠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조조의 대군이 여남으로 진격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여남은 다시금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병력의 수와 질에서 조조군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유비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조조는 결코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터. 이미 예상했던 일입니다. 유비는 차분하게 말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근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대로 앉아서 당할 수는 없다. 어떻게든 조조의 기세를 꺾고 시간을 벌어야 해. 장비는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흥, 조조 그 간사한 놈! 우리 형님을 억지로 붙잡아 두더니 이제 와서 이런 추격전을 벌이다니. 당장 나에게 3,000 병사만 주시오. 내가 놈들의 선봉을 박살내고 오겠소. 장비의 불같은 성미는 여전했지만 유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마우, 조조군은 관도대전에서 승리한 정예병들이다. 함부로 나섰다간 오히려 우리가 위태로워질 뿐이야.
유벽과 공도 역시 조조군의 막강한 힘에 주눅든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그들은 한때 황건적의 잔당이었을 뿐 이토록 거대한 정규군과의 전면전은 경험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치열한 공방, 연암의 함락. 조인이 이끄는 조조의 대군이 연암 성벽 앞에 도달했습니다. 조인은 성벽을 올려다보며 비웃었습니다. 유비, 고작 이런 초라한 성으로 나의 대군을 막으려 하는가. 어리석은 놈. 그는 지체 없이 총공격을 명령했습니다. 조조군은 거대한 공성 무기들을 앞세워 연암 성벽을 향해 맹렬하게 돌격했고 활과 쇠뇌의 비가 쉴 새 없이 쏟아졌습니다. 유비는 성벽에 올라 방어 태세를 지휘했습니다. 장비는 성문 앞에서 맹렬하게 싸웠습니다. 그의 장팔사모는 마치 검은 용처럼 휘둘러져 조조군 병사들을 추풍낙엽처럼 쓰러뜨렸습니다. 유벽과 공도 역시 자신의 병사들을 독려하며 필사적으로 성벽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조조군의 공세는 너무나도 강력했습니다. 조인은 지휘관으로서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며 끈질기게 성벽을 공략했습니다. 병력수의 열세는 물론 훈련도와 사기 면에서도 조조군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연암의 성벽은 위태롭게 흔들렸고 병사들의 사기도 점차 저하되었습니다. 결국 며칠간의 치열한 공방 끝에 조조군은 연암의 성문을 부수고 성 안으로 밀고 들어왔습니다. 성 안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고 유비의 병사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유벽과 공도는 필사적으로 싸웠으나 조인의 군대에 밀려 각자 다른 방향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비는 성이 함락되는 것을 보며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제 다시 모든 것을 잃고 떠돌아야 하는 신세가 된 것이었습니다. 장비가 필사적으로 유비의 퇴로를 확보했고 유비는 간신히 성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다시 떠도는 용 천하를 헤매다. 연암을 떠난 유비는 남은 소수의 병사들과 함께 만견자실하게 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이제 갈 곳 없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조조의 대군이 그의 뒤를 쫓고 있었고 그들을 피하기 위해 험한 산길과 들판을 헤매야 했습니다. 장비는 유비의 곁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형님, 너무 낙담 마시오. 비록 지금은 어렵지만 우리에게는 형님이 계시지 않소. 다시 시작하면 되어.
장비의 투박하지만 진심 어린 위로에 유비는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아직 내게는 사마오가 남아있다. 그리고 아직 천하의 조조의 폐업에 대항할 뜻을 가진 이들이 있을 터. 유비는 이제 또다시 거처를 찾아 헤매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허도를 떠나 자유를 얻었지만 그 자유는 동시에 끝없는 방랑과 위협을 의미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에서 다시 재기할 수 있을지 막막함을 느꼈습니다. 이 시기 중원에는 조조의 세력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북방에 아직 원소의 잔존 세력이 남아 있었고 강동에는 송원이 굳건히 자신의 땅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유비는 이 혼란스러운 천하 속에서 자신의 한실 부흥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의 눈은 북쪽을 향했습니다. 비록 패했지만 여전히 광활한 땅과 잔존 세력을 거느린 원소를 찾아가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비의 고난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과연 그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잡고 한 떨기 작은 씨앗에서 거대한 나무로 자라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의 앞에는 또 어떤 새로운 인연과 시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화 소년 삼국지 제45화 원소에게 몸을 의탁하다. 또 다른 방랑의 시작에서는 조조의 칼날을 피해 북방으로 향하는 유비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연재에 큰 힘이 됩니다.